저는 밥을 좋아해요.
이게 포인트인데.
제가 직접 만든 홈메이드 샹궈예요.
진짜 맛있어요. 가자미?
이거 진짜 생각 못했구나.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 컨택 못하는
도시락 아티스트 분들을 모셨는데요.
와.
흑백요리사 열풍에 편승하고자 <laughs> 어쩌다가 도시락을 싸게 됐는지 그게 궁금해요.
아,
어떻게 이게 시작되었나.
음. 혼자 사니까 진짜 숨만 쉬어도 돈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점심을 사 먹으면은 거의 항상 만 원 넘게 들고.
<laughs> 그치, 그리고 여기 더 비싸니까.
맞아요. 그리고 지하식당 가도 거기서 정해지는 메뉴를 먹어야 되잖아요.
응, 응, 응.
어, 그럴 거면 차라리 도시락을 싸자. 이래서 도시락을 싸다니기 시작했는데 그 비슷한 시기에 프로님께서 왜 갑자기 굳으셨죠? <laughs>
<laughs> 같이 하이디라오를 갔는데 하이디라오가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살면 안 된다.
아, 참여하자.
우리 이제 돈을 아껴야 된다. 근데 그게 딱 연말이라서 이제 내년 새해 목표로 긴축 재정에 들어가서 긴축 재정점을 만들자 해서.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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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축재정점 이름하여.
공개를 해볼까요?
아, 아니 너무 귀엽다 저 보자기.
오늘의 도시락.
이거는 약간 이렇게 매듭 지어진 것처럼 보이는?
아.
네, 이렇게 조리개인 사실 밴드도 따로 산 거고요.
음.
나무인 척하는 플라스틱 도시락통이에요.
아, 나무가 아니에요?
나무가 아니에요. 그래서 전자레인지 돌려도 되고. 오늘의 메뉴는 가자미로
헐.
가자미?
구워서.
가자미?
이거 진짜 생각 못했구나.
<laughs> 잠깐만, 나 너무
잠깐만. 혹시 정호영 셰프님이신지.
아, 이거 냉동 가자미예요. 냉동 가자미 무침.
아니 레몬이 들어가 있어요 도시락에.
그래도
밑에 들면은 약간 시오,
우와. 오.
아,
시오콤부랑 섞었어요. 이렇게 쪼물쪼물 해가지고.
어머.
저희 엄마가 무쳐준 피클.
와, 대박이다.
아. 나 좀 초라해지는데?
저는 일단 이 도시락 가방부터. 너무 귀엽죠? 제가 도시락 가방만 네 개가 있거든요.
네.
<laughs> 제 친구가 이거를 들고 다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이 블루보틀 그려져 있는 게 딱 크기도 조그맣고 그래서 손민수를 했는데 컬리에서 만 얼마? 밖에 안 해요. 그래서 안에 보냉도 들어있고 제가 오늘 좀 앙큼한 걸
오.
아, 잠깐만.
가져와가지고.
아, 이거
아, 진짜 앙큼하죠?
뭐가, 뭐가 나오죠?
반칙이에요, 프로님.
<laughs> 여기 프로님께서 일본 여행 다녀오셨을 때 긴축재정점 멤버들을 위해서
일 번.
우와.
수고한다는 의미로 사주셨고요.
어머.
이렇게 세트로 연말에 송년회라서 마니또를 했는데 저희 팀 프로님께서 저에게 사주신 너무
음.
어머.
아, 진짜?
귀엽죠? 하코야라는 무슨 되게 유명한 브랜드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머!
어, 여기도 흑백요리사야.
와.
저는 근데 메뉴가 거의 다 이제 전자레인지나 <laughs> 에어프라이어를 쓰는 건데 요거는 그 항균 시트라고 항균이 되는지 솔직히 모르겠거든요. <laughs> 근데 시오콤부를 저도 일본 가서 사와가지고 그거 오니기리랑 그냥 기타 이거 되게 눌렸네요.
귀여워, 근데.
이 동그랬는데 원래 <laughs> 여기 요렇게
저 소스통도 너무 귀여워.
푸짐하고 귀여워.
너무 귀엽죠? 이거 케첩인데 근데 이거 넣는 게 진짜 힘들어요.
음.
케첩을 조그마한 종지에 짜놓고 걔를 이렇게, 이렇게 스포이드 하듯이 뿅뿅뿅 넣어서 제가 여기에 원래 진짜 앙큼한 걸 하나 넣고 다니거든요.
아. 아.
근데 그 앙큼한 걸 아침에 까먹고 안 넣은 거예요. 이 틀이 있는데 당근을 하나 사가지고 쿠팡에서 구백 원 주고 사서 그거를 미리 주말에 따다다다닥 잘라놓으면 한 이십 개가 나오거든요.
네. 오.
그럼 그거를 이제 그냥 통에 락앤락 같은 데 넣어놓고 되게 오래 쓸 수 있어요. 근데 하필 또 오늘 제가 또 앙큼하게
어.
앙큼하게.
디저트까지 먹어야 돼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엠지처럼 두바이 쫀득 쿠키를
진짜 앙큼하다 이거는. 아.
어머!
<laughs> 하나 사왔습니다.
앙큼해.
우와.
최근에 도시락 가방을 이걸 새로 샀어요.
오.
텐씨씨에서 새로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묶을 수 있게 되어 있고 이게 되게 높아가지고 위로도 많이 담을 수 있어서 좀 좋더라고요.
아, 그렇겠다. 아, 네.
크로스로 멜 수 있게 이런 끈도 줘가지고 지금 오늘 처음으로 개시한 건데 귀엽죠?
우와.
좀 실속형이에요.
<laughs> 귀여워.
<laughs> 저는 흑백요리사 같은 아름다움은 없고 이거 프로님 거.
어!
<laughs> 간식.
우와!
어, 우리 저, 저 잠시 기다려주세요, 프로님.
잠깐만.
잠시 기다려주세요. 뒤에 있으니까요.
<laughs> 이 도시락은 도시락을 처음 싸기 시작했을 때 구매한 도시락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막 여기 막 난리가 났거든요.
오.
<laughs> 그래서 프로님 맨날 좀 새 거 사라고 막 하시는데 이게 이 단이고 용량도 되게 많고 저는 양이 좀 많아가지고 이걸 항상 좀 많이 꽉 채워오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한테 되게 유용한 도시락이고 여기 이렇게 수저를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 여기 약간 좀 메뉴 스포가 되는 양념이 좀 묻어있는데 그래서 오늘의 메뉴는 프로님이 말씀하신 저의 시그니처.
어머, 이렇게 넣을 수 있구나.
시그니처라기에 너무 마이너 메뉴긴 한데 도시락으로는 샹궈예요.
아, 어?
<laughs> 샹궈고? 아, 이거 지금 떨어졌지만 그, 응.
아, 프로님도 이거, 아.
프로님이 선물을 해주셨어요.
맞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홈메이드 샹궈예요.
진짜 맛있어요, 근데.
맛있어요. 진짜 한 입 드리고 싶다.
와.
샹궈가 밖에서 사 먹으면 좀 비싸잖아요.
와. 맞아요.
하이디라오에 마라샹궈 소스 팔거든요.
네, 네.
오.
근데 그게 한 요만한데 소스 크기가 하나 사면은 두세 번은 해 먹을 수 있어요.
네. 음.
재료를 보시면 나름 건강 샹궈거든요. <laughs> 건강식 샹궈. 여기에 두부면이 있고 숙주랑 팽이랑 차돌 그리고 이제 떡이랑 소세지는 약간 좀 애교 느낌으로, 예, 인간미 느낌으로.
네. 음.
위에는 뭐냐면 사실 별거 아닌데,
오, 확
오. 우와.
예, 이건 양심.
건강해졌어. <laughs>
<laughs> 여기서 이제 제 욕망을 채우고 여기는 양심. 지역사랑 기부제라고 혹시 아시나요?
아,
<laughs> 그걸로 제가 그 달걀을 해가지고 지금 집에
너무 괜찮다.
오.
달걀이 엄청 많아요.
우와.
그래서 그거를 지금 소진하고 있고 이거는 또 프로님이 추천해주신 걸 제가 산 건데 이게 다이소 소스통이거든요.
맞습니다.
네. 우와.
귀여워.
귀여워.
근데 이거는 소스를 넣는 것도 어렵지 않고 뿌리는 것도 그냥 딱 작아가지고 들고 다니기도 괜찮아요. 이렇게 딱 들어가는 게 저한테 너무 희열 포인트인?
<laughs> 프로님들의 최애 도시락 메뉴 탑 쓰리를 구경하려고 했어요.
최애 도시락 메뉴.
좋아요. 저는 도시락 아티스트보다 샌드위치 아티스트로 먼저 데뷔를 하긴 했거든요.
아, 맞아, 맞아.
제가 샌드위치가 그리고 진짜 장점이 엄청 빨리 만들 수 있고 전날 만들어도 다음날 먹기 나쁘지 않거든요.
우와. 네. 아, 하긴 그렇겠다.
그래서 여러 번 만들어 보니까 싸는 거는 뭐 한 오 분도 안 걸리고 그 되게 든든하고 진짜 좋아요.
오.
제일 저는 자신 있는 메뉴입니다. 그래서 가끔 그 샌드위치 가게를 열어요.
어허.
그럼 이제 전에 전날 주문을 받아요.
맞아.
한번 여기 일 호 고객님이셨는데
맞아, 맞아, 맞아. 아예 엑셀로 정리를 해가지고 빵이랑 소스랑 토핑 맞아 팔아도 돼요.
맞아요. 맞아요. 뭐 쌓이셨죠?
한 번 더 열어주세요.
아, 열어드릴게요.
음.
네.
그럼요, 그럼요. 무수비를 만들었는데 이 햄도 그냥 햄 아니라 그 닭가슴살 스팸이 있더라고요.
오.
그래서 나름 건강해보고자 해봤었고 또 김밥에 빠져서 그 식물원 김밥을 표방한 약간 명란 와사비 이런 걸 했는데 그렇게 뭐 썩 맛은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하지만 기분이 너무 좋았다. 사실 저의 탑 쓰리가 그거였어요.
우와.
이 오늘 아, 이 층 이걸 해왔어야 되는데 <laughs> 이게 포인트인데 이렇게 요 최근에 이렇게 진짜 많이 해먹고 있어요.
아, 너무 귀여워. 음.
근데 여기가 진짜 도시락 아티스트세요.
아,
근데 저는 약간 건강식을 싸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일 많이 해먹은 거는 낫또덮밥.
우와.
저는 원래 집에서도 낫또덮밥을 진짜 많이 해먹고 웬만한 뭐 계획이 없으면 그냥 그날 낫또덮밥 먹거든요.
오.
근데 이게 만들기도 진짜 쉬워가지고 되게 많이 해먹은 거고 이건
우와.
어, 진짜 예쁘다.
케일쌈밥,
오.
너무 예뻐.
닭가슴살 이것도
어머, 저 손까지
손까지 예뻐.
여기도 낫또가 있어요.
감각적이야.
포두부 쌈.
그 슬픈 사연이 있으시잖아요.
아 맞아요. 포두부 안 좋아하는데 잘못 사가지고. <laughs> 이런 가츠동도 해먹고
우와.
근데 진짜 이쁘게 잘 싸운다.
진짜.
이것도 시오콤부 주먹밥. 저는 밥을 좋아해요. 이것도 카레.
귀여워. 저 토마토 두 개가 진짜
귀여워.
맞아요. 저 이렇게 보통 건강한 밥을 많이 싸려고.
킥이에요. 진짜 도티스트.
제가 한때 진짜 많이 싸갖고 다녔던 메뉴가 있는데 양배추 오코노미야키 가쓰오부시까지 올려서 먹기도 하고 그랬는데 달걀 그 물에다가 양배추를 그냥 채 썰어서 넣고
어머. 맛있겠다.
맛있네.
그냥 이렇게 부치면 되거든요. 전 부치듯이.
네.
그리고 위에다 그냥 소스 뿌리면 끝이에요. 그래서 만드는 것도 은근 되게 간단하고 맛도 진짜 있어요.
오.
딱 전자레인지 데워 먹으면 너무 따숩고 맛있는 메뉴였고 오트밀이랑 두부랑 달걀이랑 버섯 이렇게 넣고 이제 리조또처럼 만든 거거든요.
오. 네. 음.
그래서 우유나 두유를 넣어서 이제 팬 같은 데 그냥 계속 졸이면은
어머.
어.
리조또 같은 맛이 나, 나더라고요. 저한테는. <laughs>
원래 이런 사람들이 흑백요리사 나와서 우승하잖아요.
그래서 어, 맞아.
<laughs> 우리처럼 이런 가짜는 우승할 수 없어.
제가 사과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사과를 엄청 자주 싸다니는데 사과랑 땅콩버터.
네.
혈당 스파이크까지 좀 방지를 해보겠다는 <laughs> 그런 의지가 느껴지는 그런 메뉴가 있고 아, 양배추.
양배추는 없, 없어요.
그 양배추는 제가 보- 나 오늘 싸왔거든요?
오!
요즘 최애 메뉴인데, 그러니까 이게 사실 저의 요즘 진짜 찐 최애, 찐, 찐, 찐 최애 메뉴인데, 보시면 좀 다들 허탈해하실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웃겨 이거.
아니, 이것만 먹는다고?
아, 이것만 먹는 건 아닌데, 항상 싸와요. 그러니까 무슨 메뉴가 있더라도 항상 이거를 같이 싸와요, 저는.
아,
비닐봉투에서 갑자기 막 양배추 꺼내서 먹고 있는 거예요.
아, 일단 이거 꺼내가지고 그냥 우거우거 먹어요. 아무것도 안 찍고.
그냥 생양배추를?
네, 근데 생 양배추가 여러분 그냥 먹어도 <laughs> 진짜 달고 맛있어요.
어, 다, 어, 달잖아, 달잖아. <laughs>
그리고 혈당 스파이크 방지도 되고, 이거 스테비아 방울토마토거든요.
네.
그냥 방울토마토가 아니에요.
<laughs>
<laughs> 그래서 그냥 간식용으로 배고플 때 아침이나 오후에 주워 먹기 진짜 좋아서 그냥 항상 구비, 상시 구비.
음, 그럼 용품으로 넘어갈까요?
프로님 너무 많죠?
저 한 바가지 가져왔는데. 저 근데 진짜 일 추리고 추려서 가져오긴 했거든요. 도시락을 가방에 넣기에는 사이즈가 있으니까 이것도 착장의 하나인 거죠, 사실상.
네, 네.
맞아.
그래서 예쁜 거를 진짜 사고 싶어서 보통 이런 어두운 색을 좋아하는데 그러면 이렇게 딱 들고 다녔을 때 뭔가 그렇게 뜨지도 않고 예뻐서 이거를 처음 샀었고 키티, 키티보니 포니 투썸에서 콜라보를 했어가지고 커피 사면은 이거 세트 뭐 만 얼마대에 여기랑
어, 키티버니 포니. 음.
음.
도시락 통이랑 해서 팔았었거든요. 근데 저는 애석하게도 구하지 못해서 웃돈을 얹고 <laughs> 번개 장터에서 샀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얘는 이렇게 들어서 손목이 가끔 아프거든요.
맞아, 맞아.
근데 얘는 깊어가지고 뭔가 이렇게 팔 넣기도 되게 편하고 해서 나름 용도가 다르다고요.
네. 아,
음.
키티버니 포니 여기랑 세트로 나왔어요.
네.
그래도 나름 현명한 소비를 하고자 똑같이 생긴 건 안 사고 용도가 다른?
아,
좀 얘는 기-, 그래서 예전에 뭐 랩 같은 거 쌌을 때 이게 하나 싹 넣고 하나는 이걸로 나눠서 뭐 소스통 하나, 뭐 과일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최근에 일본에 갔다 왔는데 요즘 몬치치에 빠져 있어서 이게 되게 작아 보이는데 은근 한 오백오십 밀리리터인가?
네. 아, 오.
은근 많이 들어가거든요.
오.
그래서 이렇게 하는 포크도
어, 이거,
어, 이게
있답니다.
와, 진짜
킥이네.
너무 귀엽지?
귀엽다.
이게 다 용도가 있어요. 얘는 밥이랑 반찬 아니면 햇반에 그냥 반찬 이렇게 두 개 가져오거나 얘는 보통 그냥 아침에 사과 같은 거
아, 네. 아,
음.
담아올 때 그리고 여기다가 땅콩 버터 귀 한쪽에 약간 <laughs> 이렇게 좀 귀여운 거 위주로 많이 모았고요.
아하.
다음은 진짜 그 도시락 싸는 용품인데 이게 아까 그 제 그 당근 커터예요.
아, 당근!
근데
아,
와.
당근 말고도 사실 뭐 많이 할 수 있거든요.
우와.
그냥 아무거나 잘리는 거면 다. 그래서 그걸로 그냥 도시락 꾸미기용?
오.
처음에는 그냥 살기 위해서 싸다니는 도시락을 싸다가 너무 재미가
<laughs>
아, 아, 네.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좀 귀엽게라도 하면은 재미가 생기지 않을까 해서 이런 걸 사 모으기 시작했는데 건조 어묵 같은 건데 그래서 이거를 그냥 도시락 위에 꾸미는 용이긴 하거든요.
음.
사실 무슨 맛이 나진 않아요.
아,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귀엽죠? 제가 이- 이게 다 일본 다이소 가면 하나에 천 원에 팔거든요. 저는 이거를 프로님 드리려고 가져와가지고
뭐예요, 이거는?
어머.
프로님 이게 뭐냐면 후리카케인데 이게 딱 한 끼 먹기 좋은 양이라서 도시락 같은 거 할 때 한 그냥 넣어 먹는 거거든요.
어머,
프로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와.
이 친구랑 같이.
어머, 이렇게나 많이?
스위트해.
그럼요.
사은품도 있네요.
뭐 이거 이것도 최근에 가서 다이소에서 사온 미피 호일이에요.
어머,
제가
어머.
진짜? <laughs> 잠깐만.
<laughs> 진짜 귀엽죠? 함바그나 약간 고기 같은 거 소스 있는 거 그냥 도시락 통에 넣기 좀 그럴 때 여기 한번 싸가지고 너무 귀엽죠?
와,
제가 소스가 진짜 많아요.
맞아, 맞아요.
와.
출장을 가면 저희는 파리로 출장을 가니까 그 미식의 나, 나라에서 소스를 여러 개 사와서 그 소스들을 조금 가져왔어요.
프로님 찐템.
일단은 한국에서 구하실 수 있는 <laughs> 비비드 키친.
<laughs>
네, 이게 다 여기 거가 저칼로리 이런
치킨.
맞아.
음.
거여서 조금 양심의 가책을. <laughs> 이거는 미국에서 사온 어니언 솔트거든요. 그 트레이더 조라고 마트가 있는데 거기 피비로 나온 어니언 솔트인데 약간
우와. 마트. 응.
오!
그 맛있는 뭐라 그러죠?
어, 잠깐만. 시즈닝 들어간 감자튀김 뭐지?
양념 감자?
어, 약간 그런 막 그런 냄새 맞지?
어. 어, 어니언 양념 감자. 맞아, 맞아.
네.
뭔가 어디에 뿌려도 그냥 좀 감칠맛이 돌아주시는? 제가 제일 많이 싸다니는 거. 이게 다행히 새 거가 하나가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거 가져왔는데 유명한 트러플 브랜드거든요.
어.
근데 거기서 바질 트러플 페스토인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샌드위치 한쪽 면에 바르면은 그 풍미가 진짜 다르고, 그리고 이거는 이게 또 옆에 프로님이 <laughs> 사주신, 사다 주신 건데, 이거 제가 예전에 그 첫 출장을 갔을 때 거기 무슨 수제잼 파는 곳에서 샀던 어니언 트러플 잼이거든요?
오. <laughs> 네. 음.
이걸로 샌드위치 싸줬는데 그때 너무
맞아. 맞아.
예, 이게 진짜 맛있는 냄새.
맛있어가지고 그래서 사다 줬어.
이거는 두 통째예요. 두 통 이만큼밖에 안 남았고 이거 진짜 맛있고 가격도 그렇게 막 말도 안 되는 가격
<laughs>
맞아, 맞아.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오.
얘도 최근에 가서 사온 머스타드, 디종 머스타드인데 파프리카 뭐 뭐 뭐 있어가지고 그래서 맛도 약간 그 훈제 맛이 나요.
아, 그래서 색깔이 이렇구나.
햄이나 그런 거랑 같이 하면은 그 약간 훈제 향이 나는 머스타드라서 정말 추천드립니다.
음.
아, 근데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게 거의 다예요. 없어요, 추가로. 그래서 다시 그냥 짧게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 보자기.
고, 고슴도치?
이게 도시락을 보호하기 위해서 보자기를 싸잖아요.
음.
음식이 넘칠 수도 있고.
일반 원단이랑 다르게 이 묶었을 때가 되게 찰지다 그래야 되나?
어.
잘 안 풀려요.
이런 도시락 가방이 너무 부담스럽다 하면은 이런 보자기 처음 시도해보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통.
그리고 뭐 이런 통. 근데 이, 저는 이런 건 진짜 추천드려요.
음.
도시락을 싸는 걸 고민하신다. 진짜 너무 추천.
막 꾸미진 않는데 들고는 왔거든요. 저는 밥 싸는 거 좋아하니까.
후리카케 필수템.
이게 이렇게 까보면은 얼룩말 모양이랑 병아리 모양, 얘는 별 모양 이렇게 있는 거고, 이런 피크?
아, 어머. 와.
아, 귀여워.
이거는 얘가 사줬어요.
아니 이거 너무 귀엽다.
어머.
맞아요.
겉에 짠기가 있어서 간을 안 해도 돼요.
아,
이거 그냥 참기름이랑 조물조물하면 바로 주먹밥 되고, 이거는 <laughs> 제가 진짜 애용하는 뭔가 도시락 싸기 너무 귀찮을 때 전자레인지 돌려서 밥 위에 뿌려서 그냥 후라이에 돌려 먹거든요.
어, 와. 아,
혹시 짜장 좋아하세요? 카레 좋아하세요?
제가 하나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아, 네네네.
네.
저는 그러면 짜장.
아,
어, 이게, 이게 더 맛있긴 해요,
와.
와,
사실.
아, 아, 너, 아, 너무 귀여워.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프로님도 저희 그 도시락 점에 한번 오셔야 돼요.
어,
저희가
오,
좋다.
초대해드릴게요.
좋다.
어머, 너무 재밌었어요.
아, 저희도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안녕.
어, 이렇게.
안녕.
이렇게, 아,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혹시?
안녕. 아니요, 없어요, 프로님.
아, 안녕.
와.